2025년 10월 20일 미국 및 국내 증시 요약. 미국 증시 요약. 10월 20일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상승 마감했습니다. 다우 플러스 1.12%, SnP500 플러스 1.07%, 나스닥 플러스 1.37%. 원인, 정치 불확실성 완화 및 기업 실적 기대감에 따른 리스크 선호도 회복. 주요 요인, 미중 무역 긴장 완화 기대감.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회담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중국의 대만 침공 가능성에 대해 우호적인 발언을 이어가면서 투자 심리가 고조되었습니다. 미국 정부 셧다운 해소 기대감. 케빈 해셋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NEC 위원장이 셧다운이 이번 주 내 종료될 가능성이 크다고 밝히며 주식시장 상승을 확대했습니다. 기술주 강세 및 신고가 경신. 애플 플러스 3.94%, 이 아이폰 17 시리즈의 판매 호조 집계에 힘입어 올해 들어 처음으로 신고가를 경신하며 기술주 강세를 이끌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신고가를 경신하며 플러스 1.6% 상승 마감했습니다. 기업 실적 기대감 확대. 현재까지 3분기 실적을 발표한 SnP500 기업의 약 85%가 예상치를 상회하며 기업 실적 기대감이 확대되었습니다. 애널리스트들은 3분기 SnP500 기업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9.3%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금융주 반등. 지역은행 신용 품질에 대한 우려가 줄어들면서 금융주 주도로 상승했습니다. 국채 금리 하락. 정치 불확실성 해소 기대감에 미 10년물 국채금리가 4% 아래로 떨어지며 주식시장 강세에 일조했습니다. 러셀 2000 지수 급등. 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지수는 플러스 2.0% 상승하며 대형주보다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특징주, SnP500 상승 종목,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권 슈퍼마이크로 플러스 5.42%, 모더나 플러스 4.73%, 제이콥스 엔지니어링 플러스 4.62%, 세일즈포스 플러스 4.61%, 뉴몬트 골드코프 코퍼레이션 플러스 4.54%. SnP500 하락 종목, 전일 대비 등락률 하위권 시게이트 마이너스 4.88%, 오라클 마이너스 4.86%, 콘스텔레이션 에너지.